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괴산군 사곡리 증평마을에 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 이곳은 역사의 유수 깊은 곳으로서 굉장히 오래된 우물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한번 꼼꼼하게 둘러보겠습니다. 이곳 우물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원래 이곳에는 우물이 없었다고 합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증평 사곡리 우물 해가지고 원래 이곳에는 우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먼 곳에서 물을 길어다 먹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더구나 가뭄이 들어서 물로 인한 고생은 이만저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1456년경 가뭄이 심한 때 한 노승이 우물이 없는 이 마을에 와서 한 아낙에게 물 한 그릇을 얻어먹고 그 정성에 감동하여 우물 자리를 찾아 주었는데, 노승은 이곳에 우물을 파면은 가뭄에도 마르지 않을 것이고 장마에도 넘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그러나 나라에 난리가 나면 물이 넘쳐버릴 것입니다. 더구나 물이 세 번 넘쳐 흐르면 말세가 도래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절대 발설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라며 예언과 금기를 동시에 남기고 유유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노승의 말대로 1592년 임진왜란, 1910년 경술국치 때 우물이 한번 넘쳤다고 하며 1950년 6월 24일에는 1m의 내외로 우물이 넘쳐 한국전쟁, 곧 6.25 전쟁이 알렸다고 합니다. 충청북도 문화재위원회에서는 이 우물은 원형을 대체로 유지하고 있고 마을 지명과 마을의 역사를 알려주고 있으며 국가의 위기를 알리고 경험이 있는 전설을 마을 주민들이 현재도 믿고 있기 때문에 조선시대 우물 연구에 좋은 자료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점을 들어 2008년 8월 1일 충청북도 문화재 기념물 제143호로 지정됐다고도 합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충청북도 괴산군 증평 사곡리 우물 돌아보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우물이 이렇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참 신비한 이런 우물을 노성한테 예지를 받아서 이렇게 판 우물이 이렇답니다. 한번 안에 깊이를 보겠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우물은 이렇게 넓고도 깊습니다. 넓고도 깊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우물이 그 역사의 한 페이지로 있다는 게 참 대단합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큰 원통 나무로 이렇게 둘러싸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석을 세워놨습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이 우물 이름이 말세 우물입니다. 말세를 알리는 우물, 이렇게 해서 소재가 충청북도 괴산군 증평읍 사곡리 2구 사청마을입니다. 이 우물은 서기 1456년 병자년 한 도성이 우물이 없는 이 마을에 와 한 아낙에게 물 한 그릇을 얻어먹고 두 시간이나 걸려 물을 길어 온 정성에 감동하여 우물 자리를 찾아준 곳입니다. 이 우물은 아무리 가물어도 마르지 않고 장마가 심하게 져도 불어나지 않을 것이요. 그러나 이 우물에 넘치거나 불어나는 현상이 있으면 큰 변이 있을 것이요. 세 번 넘치면 말세가 올 것이요. 그때가 되면 이 마을을 떠나시오 하고는 도성은 사라졌다고 합니다. 도성의 말대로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나던 해 정초에 우물이 한번 넘쳤고 한일 합방이 되던 1910년 경술년 정월 중순에 두 번째 우물이 넘쳤다고 합니다. 1950년에 6월 24일에는 우물이 1m 내외로 불어나서 6.25 사변을 알렸고 1995년 11월에 또 우물이 한번 불어났다가 줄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6.25 사변은 알림은 무슨 빙고를 예고한 것인지 모르겠으나 후인들은 알겠지요. 이 우물은 명심으로 물을 깃다가 우물에 빠져도 가라앉지를 않고 물 위에 동동 떠올라 모두 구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된 사람은 장옥분 당시 16세, 연기남 13세, 연규인 14세, 연경세 11세 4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1947년 음력 2월경 우물 하부 석축이 우러들어 재공사를 하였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보릿고개에 시달려서 맹심에 고사를 못 올리고 지나던 중 영규성씨 딸 10세 소녀가 물을 깃다가 변을 당했다. 마을 사람들은 용왕님의 벌을 받은 것으로 생각하고 경악하면서 정성을 다하여 가가호호 촛불을 밝히고 음료를 드려 굿을 하였다고 합니다. 마을에서는 도성의 말을 오래오래 간직하여 정성껏 청결하게 관리 사용하고 있으며 세세년년 국태민안으로 정든 고향을 떠나지 않기를 바라며 예고의 우물을 항시 주시하며 신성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물이 넘치지 않기를 바라는 뜻에서 이 비석을 올렸다고 합니다. 서기 1996년 5월 달에 이렇게 동인을동 올렸다고 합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말세를 울리는 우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위 마을은 보다시피 이렇게 참 여느 시골처럼 이렇게 고즈넉하고 아늑합니다. 그리고 가구수도 그리 얼마 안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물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 갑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이곳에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